고삼 이천십구 년 사월 시작해 봅시다. 십팔 번. 십팔 번이 쓸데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쓸데없죠, 그렇죠? 어디 쓰겠어요? 헌데 어? 안 돼. skip 안 할 거야. 나중에 꼭 그 불만이 나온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불만을 잠재우고 십팔 번부터 성의 있게. 야, 그냥 뭐, 아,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한번 쓱 이렇게, 어? 휴식 시간처럼 들으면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렇죠? 예. 또 시키면 또 깔끔하게 하지도 못할 것들이 말이지. 자, to whom, 아, 여기 이제 의문 대명사죠. 뭐 누군지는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whom이라고 썼겠죠. 그렇죠? It may concern. 이거는 관련되다, 누구누구와 관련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렇죠? 관련되어 있을지도 모르는 누구, 그것과 그것이 관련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누군가에게 뭐 이렇게 되겠죠. 그것이 관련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누군가에게. 그래서 이제 to whom it may concern 이라는 이 표현이 뭐 관계자, 관계자 뭐 누구에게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누군지 모르지만 관계한 사람에게 이 말입니다. 어, 평생 동안 스프링필드에서 거주하고 있는 거주자로서 이렇게 되겠죠. 어떤 거주자냐 하니까 어, 두 명의 어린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되겠죠. 자, 어디 attending George May 어, Elementary School, 이 초등학교네요. 이 초등학교에 다니는 두 명의 아이를 가지고 있는 평생 동안 스프링필드에 거주하고 있는 거주자로서 이 말입니다. 이때 as가 로서죠. 어, 나는 보냈다. 많은 a lot of time 시간을 스프링필드 파크에서 보냈다. 자, both A and B죠. As a youth 젊은이로서 그리고 as a mother 엄마로서 스프링필드 파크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 많이 썼다 이 말이죠. 이, 이 동네 사람이니까 그렇겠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젊을 때라고 볼 수. 근데 여기 보면 뒤에 mother하고 같이 보여야 돼. 이제 같이 이렇게 병렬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엄마, 여기는 젊은이. 엄마가 아닌 젊은 여자로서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I've recognized. 나는 자 알아왔다, 인식했다. The need for 뭐뭐에 대한 필요죠, 그렇죠? Upgrades. Upgrade라고 하면 grade를 올리는 거, 개선하는 거, 뭐 이런 게 되겠죠. 개선에 대한 필요를 인식해왔다는 거죠. 어떤 개선이냐면 이렇게 꾸미겠죠. 관계대명사죠. 강화할 개선이 되겠죠. 자, 거주자들의 삶을 강화하게 될 개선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다. 어, 이제 공원 이야기 하면서 개선이죠. 그 공원, 그 공원에 대한 이 개선 작업들이 좀 필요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죠.
어, 현재 공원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렇게 꾸미게 되겠죠. Outdated BBQ. 어, 시대에 뒤떨어진 BBQ. 이 뭐지? 비비큐는 그냥 비비큐죠. 그냥 꼬챙이 푹 찔러서 꽂아서 이렇게 구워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구이 시설들과 테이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원에는. 야, 공원에서 바베큐 파티 한다 이 말이네. 그렇죠? 대단한데. 자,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이렇게 as well as 다음에 뭔가가 오고 그 무언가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a patch and uneven lawn area. 자, patch라는 것이 이렇게 꾸미겠죠. 그래서 요것도 형용사, 요것도 형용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patch라는 것은 이거 y를 떼면 이 patch가 조그만 땅덩어리 뭐 이런 의미거든요. 조그만 땅덩어리나 혹은 어 왜 우리 뭐야 어디에 붙이는 자그마한 천 조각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우리가 patch라고 이야기하는데 형용사로서 patchy는 뭔가 덤성덤성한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uneven 할 때 even이 평평한이라는 뜻이에요. 평평한, 어, 고른 이런 뜻이에요. uneven 있으니까 고르지 않은. 그래서 덤성덤성하고 고르지 않은 어, lawn area, 그 잔디구역을 잔디구역뿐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다음 여기 that 이 that이 나오는데 이 that이 여기 관계대명사로 이렇게 꾸며야 되겠죠. At most times, 자, 요건 부사구네요. 이렇게 at most times, 어, 대부분의 시간들에 이렇게 되니까 대부분 that is not much more than, not more than은 그 이상이 아니다. 그거랑 똑같다란 말이야. 그거와 다름없다 이렇게 되겠죠. 더욱 더 이건 비교급 강조니까 not much more than 하게 되면 not much more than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의미상 딱 그 정도인 equal의 의미예요. Equal. Equal 의미. 똑같은 mud pit, pit이 구덩이란 뜻이거든요. 구덩이. 그러면 진흙, 진흙 구덩이 대부분의 때에 진흙 구덩이랑 똑같은 덤성덤성하고 이게 울퉁불퉁한 잔디 구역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지? The baseball field, 야구 경기장과 야구 경기장 야구 경기장과 그다음에 어, 관객석이죠. 관객석은 완전히 자, be worn out이죠. 요거 부사구 부사고 be worn out은 낡아 빠졌다 이 말이죠. As well 문 문미에 들어가는 as well은 to와 같은 거죠. 또한 야구장도 엉망이다. The renovation will, 뭐 여기 renovation은 개혁, 개선, 뭐 혁신 이런 말이죠. 그 renovation은 보장할 것입니다. 또는 확실히 할 것입니다. 여기서 the renovation이란 이 부분은 위에서 지적했던 뭐 바베큐 시설, 시설이라든가 또는 뭐 잔디 어떤 구역이라든가 야구장 시설 같은 것들을 그것들에 대한 어떤 개선이 보장하게 될 거다. 뭘 보장하냐 하니까 the children of our community, 우리 지역사회 아이들이 가지는 것을 보장한다는 거죠. 안전한 장소를 가지는 거죠. 뭐 하려? To play and engage in. 자, 이렇게 꾸미겠죠. 이렇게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engage in 참여하다죠. engage in 참여하다. 스포츠에 스포츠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그 스포츠를 행할 안전한 장소, 장소가 되겠죠. 어, to occupy their time. Occupy 요 요렇게 꾸민다 봐야 되겠죠. Occupy는 어려운 말로 하면 점유하다, 차지하다, 실질적으로 가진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occupation 하게 되면 어떤 사람이 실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해서 이제 직업이라는 그런 뜻을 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their 아이들이죠. 아이들의 시간을 차지할 스포츠겠죠. 아이들의 시간을 차지할, 즉 아이들이 하고 놀 그런 스포츠에 참여하고 그 스포츠를 경기할 안전한 장소를 어, 가지는 것을 보장하게 된다. 그럼 애들이 확실히 놀 데가 있어 좋을 거다. 뭐 이 정도면겠죠. I ask, 나는 묻습니다. 요청합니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You take the time. 여러분들이, 이 여러분은 whom it may concern이죠. 관계자. 관계자 여러분들이 시간을 가지기를 시간을 가지기를 요청합니다. 시간 좀 내라 이 말이죠. 뭐 할 시간? To seriously address. 자, 이렇게 꾸미겠죠. 그렇죠? 진지하게 다룰 시간을 가질 것을 요청합니다죠. 이 주제를요. Address라는 것은 address는 뭐 연설하다라는 동사로 연설하다라는 뜻이 가장 일반적이긴 하지만 연설하다 말고 어떤 뭐 문제를, 그죠? 연설이라는 것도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address는 어떤 문제를 다루다라는 뜻과 그 다음에 어떤 문제를 해결하다, 다루어서 해결하다라는 이 뜻으로 다 쓰입니다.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냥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아시면 되겠다. 뭐 부연 설명하지 않을게요. 예. 어, 자, 이렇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팔 번 정리하도록 하지요.